이십이 퍼센트. 무슨 숫자일까요? 쇼핑몰 세일? 솔로들이 커플이 될 확률? 제세공과금 비율? 모두 아니에요. 국가 전체적으로 전력 수요가 몰릴 때를 대비해 예비로 확보해 놓은 전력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 양이 얼마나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더 만들기도 하고 급하게 전기를 만들기 위해 발전소를 짓기도 하죠. 그런데 전기가 모자라지 않으면 남는 전기는 버려지고 발전소도 가동할 필요가 없겠죠? 그만큼 비용도 낭비되고요. 전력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아이디어에서 나온 것이 바로 디알, 전력 수요 관리입니다. 디알은 실제로 어떻게 운영될까요? 기업이나 산업 현장에서는 비상시 전기를 얼마나 줄일지 전력거래소와 약정하고 수요가 몰려 감축 요청이 오면 약속한 만큼 전기 사용을 줄입니다. 그러면 전력거래소에서 가입 기업에게 보상을 해주죠. 이렇게 되면 전력거래소에서 기업의 전력 수요를 조절할 수 있어 전력 생산을 줄일 수 있게 되고 발전소를 짓거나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디알이 제대로 운영되려면 전기가 얼마나 필요한지 예측하고 사용량을 실시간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해야 합니다. 전력거래소의 요구에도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위한 커뮤니케이션도 필요하죠. 바로 이런 점 때문에 디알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사업자가 필요합니다. 아이씨티와 에너지를 접목한 스마트한 서비스 디알, 누가 하고 있을까요?